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자 멤버들과 배틀그라운드 우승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로 가야 되지?
저기 큰 배.
안 보여. 어?
어디야?
어디야?
여기다.
여긴가?
여기 위로 올라가 있는 건 어떨까요?
그러다가 저격총 맞고 죽을 것 같아요. 제가 옛날에
내가 봤을 때 제일 안전한 건 뭐냐면은 한정 약간 샷발이 안 좋으니까 좁은 공간에서 뭉쳐있는 게 엄청 유리해. 그냥 건물 안에서 매복하던가
<laughs>
양쪽에서 쏘자.
어, 예. 아, 이거 그 있잖아요.
이런 데가 엄청 유리하지.
배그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맨날
이런 내부에 뭉쳐있는 게 엄청 유리해.
아, 무서운데?
반대편 배로 넘어가서 템. 반대편 배로 넘어가서 템.
갈 수 있을까?
반대편?
야! 아!
<laughs> 아니 뭐지 이들. <laughs> 전부 다 못 건너갔어. 이프야, 넌 도대체 거기서 뭐하니?
네.
어디? 나 사다리 타고 가려다가 물에 빠졌.
아니 그 뒤로 와, 뒤로 뒤로.
아,
물
여기로 와요.
여기.
여기.
밖으로 나와. <laughs> 아니, 상태가 심각해 이 팀.
일단 올라와요. 일단 올라와요. 이거 껴요.
어서 오세요.
어디 있어요?
뭐야 갑자기 왜 다 링크 머리를 켜.
<laughs> 이거 껴. <laughs> 빨리 껴요.
아, 그래도 시체는 먹었어요?
<laughs>
자기장인가? 자기장에서 빠져나갑시다.
<laughs>
근데 자기장이 다가오고 있어. 도망가야 돼.
빨리 나가야 해요. 어떻게 나가?
어머,
여기로 나가요.
너는 혼자서 길 잘 모르니까 그냥 따라다녀 잘.
거기로 나가는 거 맞죠?
야, 너네 뭐 다 흩어져?
일로 와요.
아니야, 우리 모여있어.
저기에 사람이 있는데? 기분 탓인가?
<laughs> 저기 더굿이야. 더굿이 잘 쏜다. 조심해라. 야, 니네 왜 다
어디요?
너무
흩어지냐? 흩어지면 안 되지.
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?
더굿이 얘들아 말해. 보이면 말을 해. 어디
말!
아, 저기 있다!
있다고.
저기 있다! 저기 있다!
아, 너무 빨라.
적 더블 킬.
죽었다고 한다.
<laughs> 나는 살아가고 있다.
살아가고 있어요?
진짜 <laughs> 같은 팀을 하는 의미가 없다 이건. <laughs> 이런 어린 양들.
아, 수고했어요, 이프님.
수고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.
<laughs> 복된 언니.
어? 야, 이겼어.
어? 캬.
가!
캬.
<laughs> 나 잠수부야, 뭔.
이걸. 오.
모여, 모여라.
바다 건너기 전에.
뭐야라!
잘 따라오셔야 돼요, 여러분.
저기 앞에 사람 있다.
사람, 사람.
어디? 아, 안 보여, 나는. 죽을. 난 안 보인다.
음.
여기, 여기.
아, 오케이. 스킨 완료. 양각에서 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이게 참.
하실 수 있겠어요? <laughs>
일로 오신다, 일로 온다, 일로
야, 이번 판도 뭔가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.
저기 있다, 왼쪽에.
온다.
왼쪽 온다.
자, 온다. 준비하시고. 나오세요, 나오세요.
어디
나오세요.
화이팅!
나와?
뒤를 보세요, 사람들아.
화이팅!
왜 이렇게 한 곳만 보세요?
여기 자기장 여기 있다.
아.
한 명만 죽여줘.
어떻게 이거 자기장?
아이!
그냥 일로 가면 되나?
같이 쏴, 같이, 같이 쏴.
오! 오!
샷건으로 쏘면 안 돼.
잠깐만, 자기장!
샷건은 멀리서 쏘면 안 돼. 의미가 없어. 샷건 쏘지 마. 다른 총 쏘, 다른 총.
없는데? 저격밖에, 이씨.
그럼 저격으로 쐈어야지. 이미 다 죽었네.
저격 쓸 줄을.
아야.
아!
쓸 줄 모르면은 그 총 쏘는 법부터 익혀야지 게임을 하지.
저도요. 미안해요. 미안해요.
괜찮아요. 잘했어요.
잘 못했어요. 엄청 못했어요.
<laughs> 답답해.
아, 그럼 좀 알려주던가.
말이라도 덧나냐?
<laughs>
아니, 저기도 또.
아, 근데 너무 무서워가지고.
이보다 더 못할 수는 없을 만큼 못했어. <laughs> 싸울 때 같이 싸워줘야지 너네는 살아남을 수 있는데.
쌀 때 도와주려고 같이 따라가는데 나 혼자 싸우고 있어 보면.
아, 레이, 레이.
<laughs>
레이, 레이, 슬퍼.
그런 식으로 쏘는 거 맞아. 쟤 지금 총 맞아가지고 밀린 거야.
잘한다.
아니.
잘한다.
근데 그 거리에서 저격총으로 맞춰놓고 기다리면은 제 체력 다 회복해가지고 너가 불리해.
따라갔어야 되나? 오이씨.
계속 계속 맞춰.
아니, 알려주세요.
아우, 진짜 아프다.
제발.
나쁘다.
뭐에 맞춰야 되나?
제발. 딱 한 번
뭘 알려줘?
나쁘다.
한 대, 한 대 더, 한 대 더.
알려주세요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아, 자기다. 야! 이씨. 아, 진짜.
이거 조작하면 안 되나? 유튜브에 조작해가지고.
아마 한 대 더 맞췄으면은 네가 이겼을걸?
갑자기 미라님.
제 체력 5 남았어. 저기서 네가 한 대 더 맞췄으면은 이겼어.
아쉽다.
저거 블럭 앞에서 점프 실수만 안 했으면 됐는데.